자, 거리두기 너희들도. 호이, 호이. 오늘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맛있어 보이는 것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녕 친구들, 나는 냠냠아인이의 먹방 시간! 짝짝짝짝짝 둥치기 둥치기 둥. 오늘은 베스킨라빈스. 일단은 여섯 가지 맛을 비교, 에이, 여섯 가지 맛을 비교, 에이, <laughs> 여섯 가지 맛을 비교해볼 거지.
자, 이제 먹방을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부터 시작하고 여기부터 시작하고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괜찮아. 딩동댕동 코카팀. 이쪽부터. 음, 자, 일단 이 맛은 뭔가 특별하지 않은데 뭔가 초콜릿 과자 같은 게 씹히는 맛이고. 자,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갈게. 음, 헛, 헛. 음, 이 맛은 진정한 초콜릿의 맛. 그 맛이고. 이건 과연 뭔가 살짝 찐득찐득한 슈크림에다가 체리를 파바바바바 넣은 거. 자, 이거 얘의 맛은 과연 어, 뭔가 왠지 질퍽질퍽해. 일단 이거 맛을 알려드렸다. 맛있는데요? 처음엔 맛없을 거라고 생각했더니 맛있는 럭키 카라멜 터틀. 자, 이제 알폰소 망고. 얘는 제가 상상했던 대로 맛이 없어요. 그냥 망고 맛! 으. 자, 이거는 아니 펭수 아이스크림은 뭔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약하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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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초콜릿.
아, 이 중에선 뭐가 제일 맛있었냐면 저의 추천은 매시업스 시리얼.
어, 오늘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맛있어 보이는 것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냠냠 먹방 아이니 교실 끝! 바이바이!
어, 왜 또 켰어?
어땠어?
어, 할만해. 맛있어.
좋아?
할만해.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좋아?
어, 할만해. 유리 한 개 다 깼어.